오늘 성경 말씀 구약 성경 사무엘상 삼십 장 본문입니다. 사무엘상 삼십 장 한 장 전체가 다 본문인데 그 중에서 육 절 한 절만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상 삼십 장 육 절입니다. 백성들이 자녀들 때문에 마음이 슬퍼서 다윗을 돌로 치자 하니 다윗이 크게 다급하였으나 그의 하나님 여호와를 힘입고 용기를 얻었더라. 아멘. 오늘 본문을 이해하려면 이 본문의 배경을 조금 알아야 됩니다. 어, 사울이 이스라엘의 일대 왕인데 하나님이 다윗을 선택하셨다는 사실을 알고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고 몇 번을 시도합니다. 그러자 어, 다윗이 결국 이제 사울을 피해서 사울과 대치 중이던 블레셋 땅으로 도망을 가게 됩니다. 블레셋 땅으로 가서 그 블레셋 왕에게 보이고 그다음에 받아들여져서 시글락이라고 하는 한 성을 이제 할당을 받게 됩니다. 너는 시글락에 가서 거주해라 라고 해서 시글락이라는 성에 할당을 받아서 살고 있는데, 이때 아마 다윗과 함께 아둘람 굴에 이제 도망갈 때 같이 나왔던 사람들이 대거 같이 이주를 합니다. 정확한 숫자는 알 수 없는데 여기 군인들이 육백 명 정도로 나오는 것으로 봐서 싸움에 나갈 만한 군인 육백 명이니까 아마 부인도 있을 것이고 가족도 있을 것이니까 숫자가 꽤 될 것입니다. 시글락은 블레셋과 이스라엘 사이에 있는데 남쪽 경계 지역 어디에 있습니다. 그런데 아, 이 블레셋 왕이, 어, 사울과 이제 전쟁을 치르기 위해서 이스라엘을 침략하겠다라는 계획을 발표하고 각 성의 성주들을 모으겠죠. 그때 다윗도 이제 당연히 왕에게로 나아갑니다. 왕이 아벡이라고 하는 곳에 모이는데 아벡은 또 블레셋과 이스라엘의 북쪽 접경 지역쯤 됩니다. <laughs> 그러니까 지금 시글락은 남쪽에 있고 장소를 설명드릴 이유가 있습니다. 그다음에 아벡은 북쪽에 있는데 북쪽에서 군대를 이제 정비를 하게 되는데 막상 다윗이 자기 육백 명을 데리고 이제 아, 나아갔더니 그 블레셋 다른 신하들이 왕에게 다윗이 같이 전쟁에 가면 우리는 가지 않겠다. 왜냐하면 우리가 지금 다른 나라로 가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을 치러 가는데 그래도 이스라엘 출신 다윗이 우리 안에 있으면 어느 순간 마음을 돌려서 우리에게 해가 될지 모르니까 우리가 같이는 가지 않겠다라고 말하고, 그래서 블레셋 왕이 다윗에게 참 내가 니하고 같이 가고 싶지만 너는 그냥 안 되겠다, 시글락으로 돌아가라 라고 말해서 아벡에서 다시 시글락으로 돌아 내려옵니다. 그런데 시글락에 막상 와보니까, 와보니까 이제 시글락의 온 성이 불타 있고 다음 사람들이 다 사라져버린 것입니다.
무슨 일이냐면 시글락이 남쪽이라 그랬잖아요. 그보다 더 남쪽, 그러니까 이스라엘과 블레셋의 더 남쪽에 아말렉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살고 있었습니다. 굉장히 강한 전쟁하는 나라거든요. 민족들인데 이들이 블레셋이 군대를 모아서 북쪽으로 이스라엘을 친다는 소식을 듣고 남쪽이 비어있는 틈을 타서 남쪽을 약탈하러 들어간 것이죠. 그러니까 남쪽의 경계 지역에 해당되는 시글락이 이제 그곳에 침략을 받게 되었고, 다음에 이곳에 침략을 받고 그곳을 불태우고 사람들을 다 잡아가게 됩니다. 이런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하나님의 계획하심이 본문은 이 가운데 기록되어 있는데, 왜 전쟁을 당하고 침략을 당했는데 왜 어떻게 해서 이것이 하나님의 예비하심이라고 그렇게 말할 수 있는가? 오늘 이제 그 부분을 살펴볼 것인데, 우선 이 부분에서 다윗이 그 순간에 돌아오지 않았더라면, 다윗이 그대로 이스라엘과 전쟁에 참여했더라면 아주 돌이킬 수 없는 몇 가지 일어나, 일이 일어나게 되는데, 하나는 일단 자기 가족들이 다 사라지게 되잖아요. 자기, 자기 군인들의 가족들이 다 사라지게 되고, 혹 전쟁에 이기고 승리하고 돌아온다 하더라도 막상 집으로 돌아가 보면 아무도 남지 않는 이런 일이 생기게 될 것이고, 전쟁에 이기고 지는 것과 상관없이, 상관없이 이스라엘을 침략했다는 그 사실만으로도 다윗은 절대로 앞으로 이스라엘의 왕이 되지 못할 것입니다. 그렇겠죠. 그러니까 정말 적절할 때 하나님께서 그, 그 다른 신하들이 시기심을 불러일으켜 가지고 다윗을 돌려보내게 된 것이죠. 그러니까 이것만 보더라도 이 일에 하나님의 간섭하심이 있구나라는 것을 발견하게 되는데, 우리는 이 본문에서 하나님의 더 큰 간섭하심과 계획을 찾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간섭하심과 계획이 그냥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베푸신 것이 아니라 다윗과 뭔가 호흡을 맞추고 있습니다. 다윗도 하나님 앞에 자신의 믿음을 보여드렸고, 방금 전에 육 절이죠. 하나님도 다윗에게 뭔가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일이 이 본문 삼십 장 안에 나와 있습니다. 이 부분만 짧게 한번 좀 잠깐 생각을 해보려고 합니다. 먼저 본문에서 다윗이 하나님께 보여드린 믿음의 내용인데, 원래 다윗은 믿음의 사람인 거 잘 알고 계시잖아요. 그죠? 근데 믿음의 내용이 본문 가운데 강하게 또 한번 드러나게 됩니다. 이 이스라엘 백성과 다윗이 막상 돌아왔을 때에 가족이 다 사라졌습니다. 그랬더니 오 절 앞에 보시면 이들이 막 밤새도록 웁니다. 밤새도록 웁니다. 밤새도록 울고 나서 그 다음에 하는 말이 우리가 다윗을 돌로 치자라는 것이었습니다. 이 육 절에 백성들이 자녀들 때문에 마음이 슬퍼서 다윗을 돌로 치자 하니 라고 나오잖아요. 왜 부인들 때문에 안 슬펐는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자녀들 때문에 마음이 슬퍼서 다윗을 돌로 치자라고 하는 분이 일어납니다. 육백 명 정도 되잖아요, 사람들이. 이 사람들이 그렇게 합니다. 이 사람들 이해는 되잖아요, 여러분. 그죠? 왜 지금 돌로 치자고 하는지. 자기가 이때까지 다윗 하나 믿고 왔고 가자면 가고 서자면 서고 전쟁에 가자면 가고 다 했는데 막상 그 결과가 이것이 무엇이냐? 왜 가족, 내 사랑하는 가족이 다 잃어버리고 이렇게 되니까 감당할 수 없는 분노가 일어나게 되었을 것입니다. 다윗을 돌로 치자.
따지고 보면 다윗도 지금 똑같은 상황이거든요. 다윗도 그들과 똑같은 상황이고 이때까지 자기 한 몸 도망다니는 것도 힘든데 사람들이 나올 때마다 다 받아준 죄밖에 없는데 그렇게 다 받아주고 순간순간 최선을 다했는데 지금 상황이 이렇게 되니까 아 자기를 따르는 사람들이 갑자기 돌이켜서 자기를 돌로 치자고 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아주 아주 마음이 굉장히 힘든 상황이 되었습니다. 여기에 마지막에 다윗이 크게 다급하였으니, 다급하였다라고 번역된 이 단어는 사실은 둘 사이에 꽉 끼어 있다라는 단어거든요. 둘 사이에 꽉 끼어 있다. 그러니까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 못하고 굉장히 무거운, 우리는 스트레스라고 말하는데 돌 밑에 끼어서 눌러서 꼼짝 못하는 상황입니다. 외적으로는 사실적으로는 자기 가족도 빼앗겼고 자기가 인솔하던 백성들의 가족도 빼앗겼고 거기에 대해서 이제 남은 자들이 자기를 돌로 치려고 하고 자기의 마음이 너무 힘들어 죽겠는 것입니다. 매우 크게 다급하였다. 원어로는 매우라고 되어 있는데 매우 다급하였다라고 했으니까 아마 그 상황이 정말 죽기 직전까지 간 것 같아요. 스트레스가. 예. 백성들이 이때 어떤 행동을 보였냐면 죽자, 그냥 죽자. 너도 죽고 더 이상 희망이 없으니까 우리가 다윗도 죽이고 지금 이 상황에서 다윗 죽이면 지도자를 죽이는 것인데 앞으로 자기를 인솔할 사람을 죽이자는 것이니까 이제 끝이라는 것이죠. 다 끝났다. 너도 죽고 나도 죽고 다 끝내자. 아마 이런 마음인데 다윗도 한편 상황으로 봐서는 충분히 그럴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다윗은 그렇게 안 했다라는 거잖아요. 여기 보니까 다윗이 크게 다급하였으나 하반절에 그의 하나님 여호와를 힘입고 용기를 얻었더라. 그러니까 백성들하고 다윗하고 상황은 똑같습니다. 지금 일단 답이 안 보이고 막막하고 뭐 뭐 뭐 어떻게 할 수 없는 상황인데 분노가 나고 우라통이 터지는 상황인데 백성들은 다 같이 죽자라고 했고 다윗은 그 가운데서 죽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며 힘을 얻었다. 여기서 차이가 있는 거잖아요. 여기서. 이 한 사람 다윗의 이, 이, 이 마음 때문에 결국은 잃었던 가족도 다 찾아오고 결국은 뭐 다 회복이 되게 되는 것이거든요. 한 사람의 마음 때문에. 그런데 그 마음을 조금 더 깊이 생각해 보겠습니다. 힘입고 용기를 얻었더라. 이 부분 사실 의역입니다. 힘입고 용기를 얻었다가 아니라 사실은 하나의 단어인데 하자크라는 히브리어인데 이 단어는 강하게 하다, 무엇을 강하게 하다라는 그런 뜻만 가진 단어입니다. 단어의 뜻 자체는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뭔가 강하게 했다. 그런데 이 단어가 이제 아주 히트파일이라는 어떤 형태로 사용이 된 그 형태가 중요한 것인데 이 형태가 히브리어 동사로서는 표현할 수 있는 가장 강력한 단어입니다. 어떤 것이냐면 강조 플러스 지속 플러스 뭐 재김 이렇게 되니까 하여튼 넣을 수 있는 강한 뜻은 다 집어넣은 그런 형태입니다.
다윗이 스스로를 강하게 했는데 원어로 보면 여호와 하나님 안에서, 자기 하나님 안에서 자기 스스로를 강하게 하고 또 강하게 하고 또 강하게 하고 또 강하게 이렇게 했다는 말입니다. 원래는 약했는데 지금 스트레스 때문에 모든 상황 때문에 다윗도 죽을 다른 사람들과 별반 다르지 않게 마음이 지금 심히 위축되고 연약한 상황이었는데, 그러나 다윗이 그 상황 가운데서 자기의 마음을, 스스로의 마음을 자꾸 강하게 하는데 뭐 너는 할 수 있다 이것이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 나 자신을 강하게 한 것입니다. 하나님 안에서. 너는 지금 하나님이 있다. 하나님 안에서 자신을 자꾸만 강하게, 믿음으로 신앙으로 자기를 강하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고백하게 만들고 하나님께서 돌보고 계신다. 하나님 안에서 우리 힘을 내자. 야, 하나님 안에서 다윗 너 어떻게 할 거야? 이러면 안 돼. 하나님 바라보자. 끊임없이 하나님 안에서 자기 자신을 연단하고 권면하는 것입니다. 원래의 단어가 다른 사람을 대상으로 쓸 때는 옆에서 신앙적으로 권면도 하고 넘어진 자를 붙잡아주기도 하고 세워주고 이런 말이거든요. 근데 이것이 자기 자신에게 그렇게 했으니까 내 상황, 내 감정은 울화통이 터지고 안 되고 답답한데 머리로 생각해서 아, 이러면 안 돼, 이러면 안 돼, 하나님 바라봐야지, 하나님 바라보자 라고 자기가 자기한테 권면을 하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그 행동이 단순할지는 모르겠지만 이 단순한 행동, 행동을 반복하는 가운데 다윗이 정신을 차리게 됩니다. 그리고 칠 절이 되면 다윗이 제사장에게 에봇을 가져오게 하고 하나님께 질문을 합니다. 신탁을 합니다. 내가 지금 쫓아갈까요 말까요? 하나님께서 쫓아가라. 반드시 그들을 되찾아올 것이다 라고 하는 답을 얻게 되고, 그리고 다윗이 육백 명을 그대로 데리고 가게 됩니다. 결과적으로는, 결과적으로는 다윗이 자신의 가족을 도로 다 찾아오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모든 이 상황 전부 다 내리닫고 끝 막장으로 가고 막막하고 답 없는 상황으로 갔을 때 상황으로 보면 누가 보더라도 다 같이 죽어도 아무런 것이 이상하지 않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그런데 그 상황을 육신의 눈으로 보지 않고 하나님 안에서 신앙의 눈으로 보는 한 사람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이스라엘의 복입니다. 예. 이것이 그 무리 전체의 복입니다. 그 한 사람 때문에 결국 모두가 다 찾았으니까. 우리에게 이것이 신앙의 도전이 될 수 있습니다. 똑같은 상황에서 이 상황을 어떤 눈으로 보느냐, 이 상황을 어떤 관점에서 보느냐, 내 감정의 관점에서 보고 계산기 두드려서 보느냐, 아니면 신앙의 관점에서 보느냐. 하나님이 계신다. 이 가운데 하나님이 계신다. 나는 하나님 안에 있다. 하나님 뭔가 계획을 가지고 계실 것이다. 내 머리로는 이해가 되지 않지만 그냥 하나님을 의지해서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나 자신을 강하게 만드는 것. 이거 우리 모두 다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자꾸만 내 계산이 들어가니까 안 되는 것이지, 아니 하나님 살아계시고 하나님 이 일을 보고 계신다. 나는 이해는 안 되지만 그 사실을 믿고 있다 라고 자기 스스로를 납득시켜서 자신의 신앙을 회복하는 것입니다.
그랬더니 결국은 그 믿음대로 그 모든 것을 되찾게 되었습니다. 조금 다른 관점으로 본문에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행하신 은혜와 능력이 조금 나오게 되거든요. 이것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다윗이 함께한 군사가 육백 명이었거든요. 육백 명. 숫자가 본문 가운데 좀 나옵니다. 그런데 브솔이라고 하는 시내가에 갔는데 브솔 시내를 건너려고 하니까 시내가 좀 이제, 어, 컸나 봐요. 그러니까 그중에 이백 명 정도는 강을 건널 자신이 없다라고 말합니다. 너무 힘들어서. 왜냐하면 지금 아벡까지 갔다가 내려오자마자 바로 또 추격을 해왔기 때문에 너무 거리가 멀어서 이제 못 가겠다라고 합니다. 그러자 다윗은 그럼 이백 명은 브솔을 건너지 말라라고 하고 남겨둡니다. 이백 명을. 그럼 사백 명이 남잖아요. 육백 명 가운데서 사백 명을 데리고 아말렉과 전쟁을 벌입니다. 그러면 적군 아말렉은 군사가 얼마였는가 본문에 나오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그런데 아말렉과 관련해서 숫자가 한 번 나오는데 십칠 절에 보시면 다윗이 새벽부터 이튿날 저물 때까지, 이틀 동안이거든요. 새벽부터 그날 지나고 그 다음날 밤 될 때까지 그들을 쳤는데 낙타 타고 도망한 소년 사백 명 외에는 피한 사람이 없었다. 사백 명이 나와. 여기는 피한 사람이 사백 명으로 나오는. 이틀 동안 다윗이 죽이고 남은 사람이 사백 명이라고 나옵니다. 그러니까 얼마가 원래 있었는지는 알지 못하겠지만, 그죠? 그들 가운데서 죽고 낙타 타고 도망한 사람이 사백 명가량. 보병은 아니라는 말이죠. 기병이겠죠. 기병. 그러니까 보병은 다 죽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들. 숫자가 얼마인지는 모르겠지만. 숫자상으로 이게 전쟁이 안 돼, 게임이 안 되잖아요. 이게 한쪽은 보병 사백 명이고 한쪽은 보병이 얼마인지 알지 못하겠지만 도망간 기병만 사백 명입니다. 보통 보병이 기병보다 훨씬 숫자가 많거든요. 그러니까 말도 안 되는 전쟁 가운데서 다윗이 이기게 됩니다. 어째서 이런 일이 가능했을까? 외적으로 우리가 추측할 수 있는 근거는 십육 절에 나옵니다. 십육 절에 보면 그가 다윗을 인도하여 내려가니 그들이 온 땅에 편만하여 블레셋 사람들이 땅과 유다 땅에서 크게 약탈하였으므로 말미암아 먹고 마시며 춤추는지라. 예. 이게 저는 이 부분을 볼 때, 야, 하나님의 타이밍 정말 기가 막히시다, 이런 생각이 <laughs> 들거든요. 이들이 지금 거대한 보병 부대를 가지고 있고 기병만 이제 뭐 얼마 더 있는지 모르겠지만 도망간 자 사백이니까 플러스 얼마가 있습니다. 이들이 만약에 다윗이 이때 이들에게 도착하지 않고 조금 빨리 도착했더라면 이들은 이동하는 중이었을 것입니다. 전쟁이 가능한 상태로 이동하는 중이었을 것입니다. 이때는 다윗이 전면전을 해야만 됩니다. 그리고 이보다 조금 늦게 도착을 했더라면 이들은 아말렉으로 돌아가서 잡아온 포로들을 다 분배를 했을 것입니다. 전쟁 끝나면 바로 분배하거든, 전리품을. 분배를 해버리게 되면 시글락 자기 가족들은 아말렉 전 지역으로 다 흩어지게 됩니다. 그렇게 되겠죠. 그때는 국가를 대상으로 싸워야 됩니다. 되찾기 위해서는. 집집마다 들어가 자기 부인, 자기 데려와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아말렉의 그 캠페인 행진을 볼 때에 그들의 전략이 가장 약한 시기가 이 하루 이틀 이 순간입니다. 축제를 벌일 때, 이겼다고 승리의 잔치를 벌일 이 순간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정확한 타이밍에 다윗의 사백 명이 그들에게 이르게 하시고 그들이 술이 취해서 어찌 할 수 없을 때 그냥 순식간에 다 전멸시키도록 하시는 것입니다. 보이지는 않지만 하나님께서는 뒤에 이렇게 일하고 계시잖아요. 그죠? 아이, 뭐 그럴 수도 있다. 이것 보면 우연이라고 생각할 수 있다고 또 말하잖아요. 그죠? 아, 또 다른 힌트도 있습니다. 여러분 이 절에 보시면 시글락을 침공했을 때 아말렉이 거기에 있는 젊거나 늙은 여자들을 한 사람도 죽이지 아니하고 다 사로잡아 끌고 자기 길을 갔더라라는 내용이 나옵니다. 한 사람도 죽이지 아니하고. 그런데 조금 이상한 게 앞에 이야기 이십칠 장 팔 절과 구 절의 내용을 아시는 분이라면 이게 좀 이상하게 보일 것입니다. 이십칠 장 팔 절과 구 절에 보면 다윗이 아말렉 지역을 침략한 기록이 나옵니다. 다윗이. 다윗이 아말렉 지역을 침략했을 때 자기가 점령한 성에서 한 사람도 남기지 않고 다 죽입니다. 다윗이. 다 죽였습니다. 아말렉에서 이 소문이 나지 않을 수가 없잖아요. 그죠? 그러면 우리 생각에 예를 들어서 누군가가 우리나라 침략해 들어와서 죽이고 갔습니다. 우리가 이제 보복전으로 침략해 들어갔어요. 그럼 우리는 그보다 더 잔인하게 했으면 잔인하게 했지 덜하지는 않을 것이잖아요. 우리도 죽이는 것이 지극히 당연합니다. 그런데 왜 아말렉은 다윗의 가족인 시글락 사람들을 한 사람도 죽이지 않았을까라는 것입니다. 본문의 힌트는 나오지 않습니다. 그러나 결과적으로 다윗이 그들에게 빼앗겼던 모두를 다 찾아오는데 사실 삼십 장 십구 절에 보시면 그들이 약탈하였던 곳, 곧 무리의 자녀들이나 빼앗겼던 것은 크고 작은 것을 막론하고 아무것도 잃은 것이 없이 모두 다윗이 도로 찾아왔고 라는 부분입니다. 신기하죠? 전쟁을 하고 성을 다 불태웠는데 약탈해간 물건을 작은 것 하나까지도 빠짐없이 그대로 도로 되찾아왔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아말렉이 진짜로 이 시글락을 보복하려고 한 것, 뭐, 물론 아닌 것 같아요. 약탈, 약탈하고 뭐, 뭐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다니면서 이동하면서 또 술 마시고 퍼즐 이렇게 하는 가운데서 시글락의 소유했던 그 재물들은 하나도 잃어버리지 않고 그대로 보존했다는 자체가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예. 뭔가 선명하게 드러나진 않지만 결과적으로 다윗이 모든 것을 되찾아왔고 다시 이전으로 원상 회복되었다라는 자체로 볼 때에 하나님의 보이지 않는 손길을 우리가 좀 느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또 이렇게 질문할 수 있잖아요. 아니 그러면 굳이 왜 하나님께서 시글락 처음부터 침략 안 하게 하시지, 어려움을 안 겪게 하시지, 왜 하나님의 백성을 곤경에 처하게 하시는가? 우리 그런 질문 많이 하잖아요. 아, 하나님이 그렇게 능력 많으시면 처음부터 순탄하게 그냥 막 뭐 침략 안 평화롭게 살게 하시지, 왜 굳이 하나님께서 시글락을 침략당하게 하셨을까?
그 부분에 대한 힌트도 우리가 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 삼십 절에 보면 다윗이 이제 전쟁에 가서 자기 것만 되찾아온 것이 아니라 그동안 아말렉이 유다 남부와 블레셋 지역을 약탈해서 얻은 모든 것을 다 가지고 옵니다. 굉장히 많이, 많이 가져왔어요. 굉장히. 굉장히 많이 가지고 오고 다윗은 그것을 가지고 유다 지역에 있는 자기 친구 장로들에게 선물을 보냅니다. 그 내용 나옵니다. 삼십 절 이후부터 끝까지 이 보낸 내용들이 삼십 절 맞습니까? 예. 삼십 절에 어, 예, 죄송합니다. 맞죠? 아, 맞네요. 예. 다윗이 이십육 절부터 다윗이 그곳에서 빼앗은 것을 보내고 그 계속 삼십 절까지 보낸 사람들 아주 자세하게 나옵니다. 근데 이 사람들이 나중에 누구냐면 다윗이 유다로 들어가서 왕이 될 때 그를 영접한 사람들. 예. 다윗의 긴 지금, 어, 피난 기간이 끝나고 결국 하나님께서 다윗을 유다의 왕으로 만드셔야 되잖아요. 이스라엘 왕으로 만드셔야 되잖아요. 그 기간이 끝나가는데 다윗이 이 전리품들을 다시 유다의 장로들, 지도자들에게 보내면서 뭐라고 말하냐면 여호와의 원수를 갚았다고 말합니다. 여호와의 원수. 예. 내가 지금 비록 몸은 블레셋으로 떠나 있지만 나는 여전히 너희와 같이 너희와 같이 여호와의 백성이고 너희와 같이 저들은 나의 원수이기도 하다라는 이 말을 하게 만들고 전리품을 나눠줍니다. 그리고 이것이 나중에 결국은 다윗이 왕이 되도록 할 때 유다 백성의 마음을 사게 되게 되는데, 그렇게 본다면 조금 쉽게 결론적으로 정리하면 하나님께서는 시글락이 잠시 동안 이렇게 전쟁에 지게 만드셔서 결과적으로 하나님이 다윗 통해 시글락을 데리고 온 것이 아니라 시글락 때문에 블레셋의 전 재산과 약탈했던 전 재산, 그죠? 유다 지역 남부 지역 약탈했던 전 재산을 한꺼번에 가지고 오게 만드십니다. 이해가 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우리로 좀 쉽게 말할까요? 은행이 내 돈을 가져갔는데 내가 받을 때는 이자를 받, 같이 받는 거죠. 그런데 원금보다 이자가 훨씬 많은 것입니다. 지금 터키가 이율이 이십육 퍼센트라거든요. <laughs> 그러면 아주 이자가 세죠. 우리가 비교할 수 없이 많죠. 그죠? 원금이 이자보다, 이자가 원금보다 더 많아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후에 이, 이, 이 다윗이 정치적으로 쓸 수 있는 이 자금을 위해서 이 이벤트를 지금 마련하신 거예요. 그리고 다윗이라는 존재를 부각시키시고 이제 사울은 죽게 되고 유다의 공백기에 다윗이 바로 자연스럽게 들어갈 수 있도록 모든 판을 만들고 계신 것입니다. 자, 그렇게 본다면 아말렉의 시글락 침공부터가 오히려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바라고 할 수 있겠고, 다윗이 그곳에 있지 않고 다음에 아벡에로 갔던 그 자체도, 그죠? 모든 타이밍이 하나하나가 다 결국은 다윗을 이스라엘의 왕으로 만들고자 하신 하나님의 계획하신 가운데 들어있다는 걸 발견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신자가 곤경에 처할 때든지 신자가 멀리 가 있때든지 언제든지 하나님께서 신자를 위해 일하고 계십니다. 예. 신자의 종으로서가 아니라 신자를 통해 영광 받기 위해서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기 때문에 일하고 계십니다. 거기에 부응해서 그 하나님의 일하심을 내 것으로 누릴 수 있는 사람은 믿음으로 응하는 사람이고, 오늘 다윗과 같이 하나님의 그 일하심을 누리지 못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보면 육 절에 돌로 치려고 하는 백성과 같이 자신의 감정, 불신앙으로 그 앞에 서 있는 사람들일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 본문의 핵심입니다. 이를 통해서 하나님은 내 삶을 통해서 내가 이해하지 못하는 순간에도 하나님은 내 삶에서 일하고 계신다라는 사실을 우리 믿어야 될 것이고, 어떻게 해야 할 것인가 하면 내가 이해할 수 없을 때, 내가 어려울 때, 내가 곤란당했을 때에 내 안에 믿음을 확인하는 것입니다. 혹 내가 두려운 일 때문에, 혹 복잡한 일 때문에, 혹 근심되는 일 때문에 내 마음의 믿음이 약해졌다면 나 스스로에게 안 돼. 하나님을 바라봐야 돼. 하나님은 나를 위하고 계시고 하나님이 일하고 계시니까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된다고 나 스스로의 믿음을 강하게 또 강하게 만드는 작업이 필요합니다. 한 번으로 잘 안 되거든요. 잘 아시잖아요. 한 번으로 잘 안 되잖아요. 내가 강하게 한다 그래도 금방 또 다시 불신앙이 생기고 금방 또 두려움과 의심이 생기잖아요. 그래서 끊임없이 나 자신을 강하게 강하게 강하게. 아니야. 내, 내가 믿음을 잃어버리면 돼. 하나님은 나와 함께 계시고 하나님 살아계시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내가 믿음을 잃어버리면 안 된다. 끊임없이 나 자신을 강하게 하고 강하게 하는 가운데 하나님을 찾을 믿음, 마음도 생겨나게 되고 하나님을 의지할 믿음도 생겨나게 되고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게 되는 결과도 나타나게 됩니다. 그러면 나를 위해서 행하신 하나님과 나, 내가 보조를 맞추는 삶이 되게 되는 것입니다. 보조를 맞추는 삶이. 그래야지 다시 아말렉을 찾아갔을 때 그들이 잔치라고 쓰러져 있는 그 환경도 목격하게 되고 그들을 되찾아올 수도 있는 것이고 그것을 선물을 주게 되고 나중에 왕이 될 수 있는 것이고 나를 위한 하나님의 행하심을 보조를 맞추게 되는 것입니다. 어디서 갈라졌습니까? 어디서? 다윗이 지략에서 갈라진 것이 아니고 그의 힘의 강함에서 갈라진 것이 아니고 믿음에서 갈라진, 믿음에서. 어려운 일을 당했을 때 나 자신을 믿음 안에서 강하게 하는 그곳에서부터 모든 물줄기는 시작이 됩니다. 안동의 낙동강의 시원이 작은 연못에서 시작하잖아요. 그죠? 그 작은 연못에서 시작한 그것이 자 빗방울들이 모인 그 흡수한 그 물들을 받아들였을 때 우리가 아는 저 낙동강이 되게 되는 것입니다. 어디서 시작되는가 굉장히 중요해요. 시작될 때는 에이, 이 연못 하나가 배를 띄울 수 있는 강이 되겠나 아무도 모릅니다. 아무도 모릅니다. 그러나 일단 시작을 하면 그것이 멈추지 않으면 저렇게 되는 것입니다. 내 마음 가운데 어려움 당했을 때 하나님을 찾는 그 믿음, 그 태도, 하나님 안에서 나를 강하게 하는 신앙의, 신앙의 노력을 시작하면 멈추지 않는다면 그것은 결국은 하나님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다윗처럼 우리도 어려울 때, 어려울 때 믿음이 드러나거든요. 언제 믿음 드러납니까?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부딪힐 때 믿음이 드러나지 좋은 날에는 드러나지 않습니다. 좋은 날 믿음 보지 마시고 어려울 때, 그래 이때 내가 내 믿음을 보여야 된다. 아무리 우리 눈으로 계산기 두드려도 답이 안 나올 바로 그때 내가 믿음 보여야 된다. 하나님, 저 하나님 믿습니다. 하나님 살아계신 걸 믿고 나를 위해 일하심을 믿습니다. 내 믿음 잃어버리지 않게 하옵소서. 내가 어떻게 하면 됩니까? 믿음으로 하나님 찾고 나 자신을 강하게 함으로 나도 다윗과 같이 하나님의 행하심에 보조를 맞춰서 하나님께 영광되고 나의 삶에 하나님의 영광을 같이 누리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다윗이 곤경 가운데서 자신을 믿음으로 강하게 하고 하나님을 더 바라보는 그 행동을 보였는데 알고 봤더니 이 일 전체가 다 다윗을 위한 하나님의 일이었고 다윗이 그 순간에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는 열쇠를 가졌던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 마음 가운데 믿음이 어두워지게 될 때에 자주 육신의 눈으로 판단을 하게 되고 삶의 어려움 가운데 우리가 스트레스를 받게 되었을 때 자주 우리가 하나님을 포기하는 어리석은 일들을 보이게 됩니다. 하나님, 오늘 본문을 통해서 그것이 아니라 그곳에도 답이 있을 뿐만이 아니라 오히려 나의 삶에는, 신자의 삶에는 하나님의 계획하심이 있다라는 사실을 보여주셨사오니 내 눈에 답이 보이지 않고 내 생각으로 이해가 되지 않는 그 순간에 내 믿음을 보여드리게 하시고 혹 내 믿음이 연약하여져 있다면 하나님 안에서 내 믿음을 스스로 자꾸만 강하게 만들어서 하나님을 더 의지하게 하시고 하나님과 보조를 맞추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신다고 성경에 그렇게 말씀해 놓으시고 자기의 아들까지 내어주시니가 모든 것을 우리에게 베풀어 주지 아니하시겠느냐까지 장담하셨던 하나님을 우리가 기억하게 하시고 내 계산으로 스스로 하나님의 능력을 제한하지 말고 믿음으로 하나님의 능력을 내 것으로 누리는 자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가운데 기도 제목이 없는 자들 없을 것입니다. 근심거리가 없는 자들 없을 것입니다. 이때에 어리석은 백성과 같이 그냥 죽자라고 하지 말게 하시고 나 자신을 믿음으로 강하게 해서 하나님을 붙잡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 앞에 준비된 예물을 드리고자 합니다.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을 즐거이 헌신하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